내 손으로 만드는 간식. 준비물: 식빵, 버터, 치즈, 잼, 산적꼬지, 접시. 놀이 방법. 필요한 재료를 종이에 적은 다음 아이와 함께 마트에 가서 재료를 고른다. 손을 깨끗이 씻은 다음 앞치마를 입고 재료를 식탁 위에 준비한다. 엄마가 식빵을 손질해서 아이에게 건넨다. 식빵은 가장자리를 잘라내고 흰 부분만 4등분한다. 작게 자른 식빵에 버터를 바른 다음 돌돌 말아서 산적꼬지에 꽂는다. 다른 식빵에 각각 치즈, 잼을 발라서 돌돌 말아 산적꼬지에 같이 꽂는다. 다 만든 샌드위치를 접시에 가지런히 담아 친구나 가족에게 대접한다. 물론 아이가 먹을 것도 예쁜 접시에 담는다. 팁! 샌드위치는 속에 무엇을 넣느냐에 따라서 맛과 모양이 달라지므로 아이가 좋아하는 재료를 이용해서 다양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세요.